디모데전서 1장 19절 20절 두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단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했습니다. 가져라. 가지라는 말은 취하여서 자기 것 만들라는 겁니다. 무엇을 믿습니까? 믿음은 우리가 아무거나 믿으면 안 됩니다. 20절에 사단에게 내어준 바 된 후메내오와 알렉산더는 잘못된 믿음을 가져가지고 그는 하나님의 교회에서 쫓겨나는 일이 있어졌습니다. 한마디로 이단에 빠져서 이단을 주장하다가 하나님의 교회에서 내쫓긴 사람이 그 사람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아무거나 믿으면 안 되고 우리가 확실하게 믿고 또 주장하고 또 살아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이 계시로 보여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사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시고 기록하여 전해주신 신구약 성경 말씀에 기초하고 근거한 이 믿음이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을 어떻게 가지냐? 우리는 말씀을 듣고 들은 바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이 참되다고 고백하고 선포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서 이제는 생각하고 말도 하고 행동도 할 때 그때 이제 믿음을 가진 것이 됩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여러분의 믿음이 더욱더욱 성장하고 믿음은 생명을 가진 나무와 같이 성장하기도 합니다. 또 믿음은 견고하게 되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음을 가지고 뭘 해야 되냐? 믿음은 가진 다음에 그 믿음은 써먹어야 됩니다.
믿음은 써먹는 믿음이 돼야 되지, 듣고 알고 아멘 나 믿어요 하고 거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는 이제 현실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믿음은 믿음이 아니고는 세상을 이길 수가 없다. 믿음이 아니고는 세상 임금인 마귀도 이길 수가 없고 또 죄도 이길 수 없고 세상도 이길 수 없고 더러운 귀신들도 이길 수 없고 우리는 승리하지 못하게 됩니다. 귀신 들린 아들을 내어 쫓아달라고 부탁한 아버지가 제자들에게 왔을 때 제자들이 그 귀신을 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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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안 나가고 버티고 있으니까 야, 쟤 왜 안 나가지? 하고 답답해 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와서 말씀 한마디 하니까 귀신이 내어 쫓겨졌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와서 왜 우리는 내쫓지 못했습니까? 왜 우리는 저 귀신을 이기지 못했습니까? 할 때 너희 믿음이 적은 연고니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믿음이 적기 때문에 그 귀신을 내어 쫓지 못한 것이다. 여러분, 믿음이 적으면 귀신의 역사를 이기지를 못합니다. 악한 마귀의 역사를 이기지를 못합니다. 불신하게 하고 불순종하게 하고 원망하게 하고 미워하게 하고 낭망하게 하고 근심하게 하고 두려워하게 하고 사람들과 갈등하여 다투게 하고 이런 모든 그 부정적인 감정과 부정적인 이 욕구와 행동 배후에는 그런 방향으로 우리를 충동하고 끌고 가려고 하는 악한 영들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우리가 믿음을 굳게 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이길 수 있으나 믿음을 굳게 하지 못하면 이기지를 못하고 지게 됩니다. 그저 일만 있으면 어후, 이거 어떡하냐 낭망하고 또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원망하고 비난하고 미워하고 이건 너 때문이야 하고 막 이러고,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으로 자기 만난 현실을 이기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그리고 승리하는 사람이 아니라 늘 일만 만나면 지고 또 지고 또 지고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난 현실에 믿음으로 살지 못하고 이기지 못하게 하는 유혹들을 시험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시험하는 자 마귀가 시험하는 그 자기의 졸개에 악한 영들, 더러운 귀신들을 동원해 가지고 우리를 시험합니다. 시험한다는 게 뭐냐 하면 우리가 믿음으로 살지 못하도록 영향을 끼치는 겁니다.
믿음으로 말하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하고 행동하지 못하고 일하지 못하도록 우리에게 유혹하고 위협하며 우리 속에 잘못된 감정과 욕구를 불러일으키고 우리 속에 옛사람의 기질과 성품과 습관을 동원해가지고 야, 네가 믿음으로 산다고? 안 돼. 네가 하나님의 말씀이 참되다고 믿고 그대로 순종하고 살겠다고? 안 돼. 안 돼. 이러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지 못하게 하려고 몸부림치고 애쓰는 자가 바로 우리 대적 마귀입니다. 비록 마귀가 어떻게 우리에게 시험하고 유혹하고 뭐 어떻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생각을 가지고 믿음의 말을 하고 믿음으로 행동하면 마귀는 물러갈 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저가 너희를 피하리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이 참되다고 믿고 하나님 말씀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하나님의 능력과 진실을 믿고 여러분이 만난 현실에서 별별 생각이 다 떠오를 때도 아니다. 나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걸 믿는다. 나는 하나님 말씀이 참되다고 믿는다. 그 말씀 그대로 될 거라고 믿는다. 나는 하나님이 능력이 전능이라고 믿는다. 이 믿음을 가지고 주어진 현실에 오만 가지 시험을 다 물리치고 이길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며칠 전에도 말했던 이 아브라함이 정말 그에게 큰 시험이 찾아왔습니다. 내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명령은 시험 중에도 그만한 시험이 없습니다. 야, 하나님이 어떻게 내 독자를 드리라고 하냐? 얘를 잡아 번제로 드리라니, 얘를 내가 잡아 죽이라는 건데 내가 어떻게 내 사랑하는 원수도 아니고 내 사랑하는 100세에 낳은 아들을 내가 어떻게 칼로 목을 찌르고 그 몸을 쪼개가지고 불태워서 하나님께 드릴 수가 있다는 말이냐? 어떻게 하나님은 나한테 이런 걸 명령할 수 있다는 말이냐? 하나님이 나한테 어떻게 이런 걸 할 수 있어? 난 못해. 못해. 그렇게 해라 하고 누가 말해요? 마귀가. 야, 어떻게 그걸 순종하냐? 그게 말이 되냐? 너 저 아들 없이 어떻게 살려고? 그런 오만 가지 생각이 찾아와요. 만약 하나라도 아브라함은 아니야, 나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 하나님의 진실을 믿어. 하나님은 부활의 능력이 있어. 흙으로 사람을 만드신 분인데 내가 내 아들을 죽여서 흙을 만들어 재를 만들어 놓으면 하나님은 그 재를 통해서 내 아들을 다시 살려놓을 거야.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켜 이 아들을 통해서 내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고 약속을 했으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킬 거야. 지킬 거야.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 믿음을 가지고 지킬 거야 하고 난 순종한다 하고 가니까 가는 동안에 하나님이 그 시험이 딱 가자마자 바로 실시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며칠 길을 줬어요? 사흘 길을 줬어요. 사흘 동안 뭘 받았어요? 마귀의 시험을 받았어요. 끊임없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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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정말 정신이 있냐 없냐? 마귀가 가만히 내버려 뒀겠습니까? 너 진짜 네 아들을 번제로 드린다는 게 말이 되냐? 너 저 아이에게 송곳으로 바늘로도 못 찌르는데 어떻게 칼로 목을 찌를 생각을 하냐? 네가 저 몸을 갈래갈래 찌개가지고 불태워버리면 나중에 그러다가 하나님이 안 살리면 네 아내는 어떻게 보려고? 넌 아들을 죽인 살인자가 되는 거야. 뭐 별별 오만 가지 생각들이 막 끊임없이 떠오르면서 너 진짜 할 거냐? 그러다가 안 되면 어쩌려고? 하나님이 아무리 능력을 믿는다 그러지만 어떻게 불태워서 만들어진 재를 가지고 사람을 만들 수가 있냐? 어떻게 네 아들로 그대로 만들어낼 수가 있다고 그걸 믿냐? 믿을 게 따로 있지. 오만 가지 생각에 끊임없이 찾아왔다. 아브라함은 뭐 하면서 갔어요? 나는 그래도 믿는다. 비켜라. 나를 가르치지 마라. 나는 하나님이 참되다고 믿는다. 하나님의 전능을 믿는다. 나는 하나님 신실을 믿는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믿는다. 내 아들도 사랑한다고 믿는다. 나와 내 아들 우리 가정에 파탄을 불러 일으키려고 이런 명령을 한 것이 아니라고 믿는다. 여러분, 정말 아브라함의 시험은요, 시험 받고 바로 행동했으면 그 시험은 그래도 좀 쉬운 시험이에요. 아브라함의 시험은 사흘 동안 계속 공격받고 거기와 더불어 싸우면서 하루에도 오만 가지 생각이 나는데 얼마나 별별 생각들이 많이 났겠어요. 그리고 그리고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서, 아, 내가 아무래도 올라가가지고 애를 그러려고 그러면 저 하인들이 내가 미쳤다 그러면서 날 제지할지도 몰라. 그러니까 이 아이는 그냥 나무짐 지고 올라가게 하고 하인들은 여기 둬야 되겠다. 계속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준행하는데 방해되는 걸 다 내려놓고, 그리고 가서 결국 아들을 묶고 나무 위에 올려놓고 주저하지 않고 칼을 들고 그를 찌르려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하나님이 됐다, 됐다. 아브라함, 아브라함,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다.
그의 믿음에 합격 도장을 찍어주고 넌 내 친구다, 친구. 하나님이 그렇게 인정하신 줄 믿습니다. <coughs> 여러분, 믿음은요, 그렇게 써먹는 겁니다. 믿음은 방패와 같아요. 그래서 마귀가 넣어주는 악한 자의 화전을 소멸해라. 악한 마귀가 불화살을 쏘아댄다. 뭘로 쏘아댑니까? 생각으로 쏘아대고 욕심으로 쏘아대고 감정으로 쏘아대는 거예요. 우리 속에 계속 야, 너 억울하지 않아? 억울하지 않아? 너 억울하지? 억울하지? 야, 하나님이 네 거 다 가져갔어. 다 가져갔어. 네 10남매 다 한꺼번에 죽여버렸어. 네 전재산 다 가져갔어. 네가 뭐 잘못한 것도 없는데 너 어떻게 하나님이 너한테 이럴 수가 있냐? 이런 생각들이 막 욥에게 막 찾아오지 않습니까? 거기서 욥은 뭐합니까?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주신 이가 하나님이시고 거둔 이시도 하나님이시고 난 원래 아무것도 없었어. 하나님이 주신 거 가지고 이제까지 살았어. 내 아이들도 원래 없었는데 하나님이 주셔 있던 애들이고 또 주신 하나님이 필요해서 데려갔는데 그동안 주신 것에 감사하고 찬송해야 되지 어떻게 준 거 뺐냐고 이런다는 건 이건 양심이 아니지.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주신 이도 하나님, 취하신 이도 하나님이신 내게서 찬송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다 입 다물고 그 다음에 잠잠히 그 고난을 견디고 인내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는 시험을 이긴 큰 승리자가 된 것입니다. 그의 아내는 똑같은 시험을 만났는데 그는 믿음의 방패로 막아내지 못하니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이럴 수가 있어, 이럴 수가 있어, 이럴 수가 있어, 이건 아니지, 아니지 맨날 이러다가 자기 남편한테 보니까 완전히 만신창이가 돼가지고도 그래도 원망하지 않는 걸 보니까 당신 하나님 원망하고 죽어 이러고 잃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똑같은 현실에서 만일 거기서 욥의 아내가 믿음으로 다 그 현실을 통과했더라면 그 영광은 욥을 능가하는 영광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아들 잃은 슬픔이 물론 아버지나 뭐 어머니나 마찬가지라고 하지만은 부모 마음 똑같다 그러지만은 그래도 10살 태중에 품고 낳고 기르고 그거엔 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래도 나는 하나님이 내 아이들을 죽여 없앤 게 아니라 천국으로 데려간 걸 내가 믿는다. 하나님이 주셔서 있던 아이들 데려갔으니 나는 하나님 감사하고 찬송한다. 나는 또 죽으면 끝나는 게 아니고 저 천국 가면 또 만날 수 있으니 그 또한 내가 감사한다. 원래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주셔서 이런 남편 만나서 믿음의 남편 만나서 잘 살 수 있었으니 이 또한 감사한다. 욥의 아내가 만일 그러고 인내하고 통과했으면 욥의 영광을 능가하는 영광을 얻었을지 몰라요.
여러분, 믿음은요, 써먹어야 돼. 가져서 써먹어야 돼. 키워야 돼. 자꾸 믿음으로 생각하는 게 써먹는 거예요. 생각을 해도 믿음을 가지고 생각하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과 진실과 사랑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만난 어떤 현실을 만나면 그 현실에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행동하면 승리, 승리. 주일날 설교했던 그 갈렙, 여호수아 갈렙 뭐 했습니까? 이 산지를 내게 주세요 하고, 뭐 하나님이 과거에 나와 함께했던 하나님이 이제도 함께하고, 여러분 그런 거 하나님이 함께하여 도우시면 이루지 못할 게 없다. 주일날 설교가 아니고 금요일날 설교. 어쨌든 여러분 정말 우리들이 이 여호수아의 갈렙의 신앙이 뭡니까? 그냥 다들 아이고 이거 안 됩니다. 안 되는 게 어디 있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면 내 나이 85세인데 여러분 40세에 가가지고 저들은 우리 밥이다 했던 그 갈렙이 그대로 믿음을 키워가지고 그대로 붙들고 있으면서 내 나이 85세지만 난 지금도 저 아낙 자손들하고 싸워 이길 수 있어요. 내가 저 땅을 차지하러 갈 테니까 날 보내세요. 그렇게 하고 나가니까는 아이고 어떻게 85세 이기려고. 어차피 저거 하고 싸워 이기는 건 내 능력 내 힘으로 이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이기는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때도 함께 하셨고 지금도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함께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진짜 이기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믿음은 써먹는 거예요. 써먹는 거예요. 현실에서 써먹는 거예요. 들은 말씀은 갖다 써먹으라고 주는 거지. 들을 때는 아멘 아멘 하고 현실을 만나면 아이고 아이고 이러고 있고 이거 큰일 났네 어쩌냐 어쩌냐 이러고 있고 그러면 주님이 뭐라 그랬어요? 야, 너 나를 갖다가 아버지라며 아빠라며. 아, 내가 있는데 왜 걱정하는데 너. 아, 안 보이니까는. 일 만나면 안 보이는 거예요. 안 보여. 왜? 믿음의 눈은 감아놓고 육신의 눈으로만 세상을 바라보니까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쩔쩔쩔 매는 거예요. 믿음의 눈이 띄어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생각하고 말하고 이게 자꾸 여러분들이 해서 이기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아니고는 이길 재간이 없어. 여러분 현실을 못 이겨요. 맨날 이겨야 되는데 못 이겨요. 제가 어저께 갑자기 올림픽 우리나라가 도대체 몇 등이나 하고 있나 뉴스를 뭐 궁금해져 가지고 인터넷 검색을 해보니까 금메달 몇 개나 땄나 보니까는 한 대여섯 개, 100개 정도 나오고 제일 많이 딴 중국이 26개 땄고 뭐 이렇게 나오는 거 보고 또 이제 제가 아침에 오전에 잠깐 봤으니까 오후에 바뀌었는지 모르죠. 하루 종일 어떻게 바뀌었는지 모르지만 여러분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그 딴 사람들이 얼마나 얼마나 막 기뻐하고 막 신나고 좋아하고.
여러분, 썩어질 면류관도 따니까 그렇게 좋아하고 영광스럽고 그러는데, 여러분도 메달 따야 되잖아요. 메달. 어디서 따요? 여러분의 현실에서 따는 거예요. 현실에서. 여러분의 현실에 메달 따라고 준 현실이요. 거기서 여러분들이 믿음을 지키면 통과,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겨도 약체하고 이기면 영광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약체하고 이겨서 8대 0으로 이겼다고 으쓱대는 거, 그런 거 없어요. 아이고, 그건 원래 당신 실력 같아서 15대 0으로 이겨야 되는데 8대 0으로 이겨놓고 뭘 그래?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수들이, 축구 선수들이 저기 동네 축구해가지고 30대 0으로 이기고는 우리 30대 0으로 이겼어, 신문 내줘 그러면 내주겠습니까? 정신없니. 동네 축구하고 나가서 30대 0 그게 자랑할 거냐? 그럴 거 아니에요. 근데 브라질하고 해서 만약에 비기기만 해도 이거 대서특필이요, 대서특필. 여러분, 여러분에게 만난 현실에서 어려운 현실은 그만큼 뭐가 커요? 승리했을 때 찾아오는 영광도 큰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는요, 정말 저는 안타까운 게 뭐냐 하면, 쉬운 거는 하는데 조금만 어려우면 자빠져 버려요. 조금만 힘들면 자빠져 버려요. 조금만 자기를 갖다가 희생해야 되고 조금만 자기를 양보해야 되고 내려놔야 되면은, 아, 이거는 더 이상 못해 하고 뒤로 자빠져 버리니까는, 아, 지금이 영광을 얻을 때인데 지금이 메달 딸 때인데 메달 딸 때 두려놓아 버리니까 이게 뭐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 코로나 상황이 다들 힘들고 어렵지만 코로나 상황이 하나님의 면류관을 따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옛날 신사참배가 일제시대 때 전 한국을 갖다 다 휩쓸어 버려가지고 뭐 대부분의 목사님들 다 날려버렸어요. 왜? 한경직 목사님도 아, 내가 신사참배한 거 회개합니다. 이거 얼마나 오랫동안 회개 많이 했는지 몰라요. 안 한 분들이 얼마 안 돼. 신사참배 안 한 분들이. 그런데요, 다들 가서 자빠지는 가운데 끝까지 믿음으로 버틴 사람들, 그들은 얼마나 큰 영광을 그 당시에 얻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주기철 목사님, 뭐 손양원 목사님, 이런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그 모진 고난 속에서도 나는 우상에게 잘 못한다, 이런 거 버티고 이겼잖아요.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 이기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현실이 오면 이기는 사람 되세요. 이기는 사람. 시험을 만나면 이기는 사람 되세요. 뭘로 이깁니까? 믿음으로 이기는 거예요. 믿음은 어떻게 생깁니까? 여러분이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은 생기는 거예요. 들었으면 그 다음에 기도하고, 주여 내가 이 말씀대로 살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현실 만나면 딱 믿음으로 말하고 선포하고 행동해버리면 이기는 거예요. 이기는 거예요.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 믿음을 가지고 이기기를 원합니다. 저들에게 찾아온 여러 가지 어려운 현실들을 넉넉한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이 이제는 믿음을 써먹는 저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말씀을 듣기만 하고 알기만 하고 써먹지 못해서 현실 만나면 다 지고 무너지고 넘어지는 게 아니라 어떤 현실을 만나든지 믿음으로 통과하고 통과하고 그래서 믿음의 영웅들처럼 우리도 승리의 관을 쓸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